레이디 다이애나 허리춤에 차는 마더 데레사는 언제나 성당 냄새가 났어요. 칼카타 거리에서 죽으니까 죽어가는 이들 눈 감겨주고 그 몸을 안아줬기 때문에 그렇죠. 예, 우리 신부님들이 얼마나 우리가 자랑스러운지요. 네, 신부님들을 지금 이 종북좌파라고 부르는 분들은 우리 가톨릭을 위해서 얼마나 큰 지금 그 선교 사업을 해주는지 몰라요. 그 방송들이, 그 언론들이 말입니다. 십 년, 이십 년만 지켜보세요. 다 이 종북 좌파들 때문에 입교할 겁니다. 그래서 신부님들께 감사드리고요. 예, 또 나온 김에 마이크 잡은 김에 우리 박근혜 씨한테도 한마디 합시다. 제가 중학교 이 학년부터 소년 가장이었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소녀 가장으로 큰 사람을 잘 이해해요. 그런데 대통령까지 소녀 대통령을 하면 안 돼요. 그렇죠? 무슨 문제만 있으면 발끈 해가지고 나와서 그냥 그 이름하고 비슷하죠, 그죠? 발끈해가지고 나와서 가만 안 둔다는 엄포를 놓아요. 국민에 대한 엄포죠, 그죠? 네. 그 일을 사전에 처리하고 그 다음에 대통령이 중-, 적당히 무마를 시켜야 하는데 그 사람을 앞세워서 발끈한 발언을 시키고 그 침대 치마 밑으로 다 숨어버려요. 이 정권이 참, 참 유약한 정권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어떤 회견에서 그랬어요. 국정원 살무사다. 국정원을 만든 사람이 국정원 사람 손에 죽었어요. 그죠? 기억하십니까? 그 살무사 치마 밑에 숨겨두지 마라. 한번 문 놈은 다시 문다. 그렇지만 아무 반응이 없어요. 그죠? 뚜뚜하고 감싸고 그러다면은 치마 밑에만 뱀이 있는 게 아니라 온 머리칼이 뱀이로 나타날 수 있죠. 메두사라고 합니다. 서양의 전설에서는. 우리 신부님들께서 우리 이십일 세기 평신도 시대거든요. 예, 그건 딴 자리에서 얘기했습니다. 예, 지금 의료 국가가 하고 교육 국가가 하시고 자선 국가가 합니다. 그러니까 평신도들이 하는 거거든요. 다만 그것을 제대로 좀 하게 하는 것은 신부님들께서 사회교리로 우리에게 가르치셔야 합니다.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그 가르침 배우고 그래서 우리 현장에 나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성염 선생님한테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계속 말씀드립니다. 아, 대신에 지금 저 뒤, 뒤쪽에서 십팔 대 대통령이 부정선거다라고 하는 백서, 부정선거에 대한 백서가 를 팔고 있다고 합니다. 교보문고에서도 이제 이 자리에서도 팔고 있다고 합니다. 이 책이 바로 박창신 신부님이 강론하실 때 들고 있었던 바로 그 책입니다. 예, 관심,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 미사 중간에 마련했던 우리 모두 안녕들 하십니까? 서로 이야기 나누는 시간, 이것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까 김근수 선생님 말씀하신 두 가지 소원 간절히 기도합시다. 우리 신부님들 같이 강복 주시죠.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우리 모두에게 강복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미사 중에 받은 하느님의 은혜 감사드리며 마침성가 함께 가자 우리 길을 부르시겠습니다.
함께 가자 우리 길을 투쟁 속에 동지 모아 함께 가자 우리 길을 동지의 손만 잡고 가로질러 들판 산이라면 어기여차 넘어주고 사나운 파도 바다라면 어기여차 건너주자. 해 떨어져 어두운 길을 서로 일으켜주고 가다 못 가면 쉬었다 가자. 아픈 다리 서로 기대며 함께 가자 우리 길을 내 하나됨을 위하여 가로질러 들판, 가로질러 들판 산이라면 거기 여자 넘어주고 사나운 파도 바다라면 어기여차 건너주자. 내 떨어져도 길을 서로 일으켜주고 가다 못 가면 쉬었다 가자. 아픈 날이 서로 기다려 함께 가자 우리 길을 마침내 하나됨을 위하여 함께 가자 우리 길을, 함께 가자 우리 길을 마침내 하나됨을 위하여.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